한국 조선업이 이제 미국 땅에서 배를 만듭니다. 외신은 이걸 계약이 아닌 전략이라 부릅니다. 외신이 주목한 핵심 쟁점 간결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로이터는 이 움직임을 산업전략의 신호로 해석했습니다. 한화오션이 인수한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오십 년 만에 미국 국적 엘엔지 선박이 건조되고 있으며 그 중심엔 한국의 조선 기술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무역 협상의 핵심 카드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한국은 조선업 협력을 미국과의 협상 수단으로 활용했고 미국은 이를 자국 산업 재건 전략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제 조선업은 단순 제조 산업이 아닙니다. 기술은 외교의 일부가 되었고 생산지는 협상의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전략산업이 해외에 뿌리내릴 때 기술 이전, 인력 이동, 고용 기반 유출 등 국내 산업 주권을 지킬 제도적 고민이 함께 따라야 합니다. 이는 산업기술이 통상 전략으로 직접 연결된 대표적 사례입니다. 외신이 말하는 진짜 한국 구독하시고 다음 콘텐츠도 함께하세요.